그게, 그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실제로 없기도 없고 그 굉장히 좀 오해를 많이 하시고 이제 딱, 딱히 학술적으로는 별 의미는 없습니다.
혹시 혈액형은?
예. 예, 그죠. <laughs> 예, 혈액형, 뭐 음식 MBTI 다 좀 이렇게 관계가 없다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사춘기라는 그 자체가 이제 우리가 그 시기에 겪는 뭐 여러 가지 호르몬 변화라든가 또 신체 변화, 뭐 환경적인 변화로 동시에 발생하는 걸 말을 하기 때문에 사춘기를 잘 겪어내면 이제 성장을 쉽게 말하면 할 거고, 이 시기에 이걸 못 겪어내서 교우관계나 성적이나 여러 가지 장애가 생기거나 어려움이 생기면은 어, 우울증의 뭐 어떤 유발 요인이라든가 그 시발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십 대 자녀를 두고 있는 엄마입니다. 아이가 평소에 잘 웃고 밝은 아이였는데 요새 별것 아닌 일에 짜증을 내고 분노하는 경우가 늘었습니다. 감정 기복이 심해진 것 같은데 게임만 하고 성적도 떨어지고 걱정이 많습니다. 사춘기인 것 같은데 가만히 두면 괜찮아질까요?
청소년들은 학업이나 교우관계, 또 급격한 신체 변화 등 다양한 원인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겪고 있습니다. 어, 사춘기일지 몰라서 묵묵히 기다리시는 것보다는 자녀의 관심사나 상황에 맞추어서 대화를 계속 시도하시고 잘 이루어지지 않더라고 해도 부모가 자녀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고 도움을 요청할 때 언제든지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다는 사인을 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청소년 같은 경우는 감정 기복도 우울증이나 다른 정신질환의 주요 증상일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만약 감정 기복이 과도하게 심해지거나 등교 거부 등 기본적인 활동에도 어려움이 생기면 어, 정신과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성인 우울증과 다른 점이 있나요?
청소년 우울증은 우울감 대신에 짜증, 과민한 기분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많은 청소년 환자분들이 자신들이 전혀 우울하지 않다고 하거나 우울한지 모르겠다고 표현을 하고요. 특히 어릴수록 내 감정을 인식하고 표현하는 능력이 부족해서 놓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 청소년 우울증을 의심해야 하나요?
어, 청소년 경우에는 갑작스러운 성적의 저하나 등교 거부, 또 공부나 친구들의 활동에 대한 흥미 감소 등이 중요한 힌트일 수 있습니다. 또 술, 담배, 폭력을 포함한 어, 비행이 있는 경우에도 우울증을 의심해 보는 게 필요합니다. 어떤 경우는 이제 비특이적인 몸의 통증이나 불편감을 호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통, 복통 등을 계속 호소하시는데 검사에는 아무런 이상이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 남자아이를 키우는 엄마입니다. 중학교에 올라가니 교우관계나 성향으로 학교 생활이 힘들어 보입니다. 주변에서는 병원을 가라고 권유하는데 정신과라는 이름에 덜컥 겁부터 납니다.
요즘 소아청소년 정신과 같은 경우 예약이 거의 힘들 정도로 모든 병원이 꽉 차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제 뭐 실제로 늘어난 것도 있을 수 있지만은 학교를 갔다가 안 갔다가 뭐 이런 것도 많이 생기고, 또 이제 친구들과 이 교관계도 원활히 안 진행되고, 또 이러면서 또 공부 이런 것도 좀 불안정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다들 스트레스를 많이 받다 보니까 어 많이 오세요. 많이 오고 또 부모님들도 이제 옛날보다 그 인식이 많이 넓, 넓어지셔가지고 똑같은 환자 증상이더라도 옛날 같으면은 안 데리고 오실 건데 요즘은 많이 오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차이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평소 우울증에 도움되는 방법이 있을까요?
어, 우울증 치료에 특별한 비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 청소년들이 겪고 있는 여러 가지 상황을 생각했을 때 먼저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되는 취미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이 취미가 남들이 좋다고 추천하는 취미가 아니라고 해도 자신한테 잘 맞고 건강한 방식으로 즐겁게 즐길 수 있으면 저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는 제대로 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상대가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청소년 같은 경우는 또래 사이에서 경쟁이 많고 또 마찰도 많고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만으로 존중받지 못하는 대화를 경험할 때가 많습니다. 어, 우리가 좀 섣부른 조언보다 어, 자신의 이야기를 진심 어린 태도로 충분히 들어주고 공감해주는 그런 대화 상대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우울증과 우울감이 다른가요?
이게 이제 우리가 구분해야 될 게 우울감이랑 우울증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우울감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살면서 당연히 겪을 수 있고 이제 스쳐 지나가는 건데, 이게 우리가 걱정하는 건 하루 종일 지속이 되거나 좀 과하거나 아니면 이게 며칠 동안 쭉 이어지거나 해서 이럴 때 저희가 걱정을 많이 하고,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하면 우울감을 갖고 있더라도 내가 먹고 자고 사회생활 친구 만나고 돈 벌고 다 잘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사실 그러면 정신과 의사들이 그걸 병으로 치지는 않고 걱정을 하고 앞으로 보자는 정도로 관리를 하는데, 이게 이제 일상생활 기능에 문제가 생기면 그때 저희가 병으로 접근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증상의 여부도 중요하지만은 이게 이 사람의 기능이 얼마나 데미지를 주냐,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원래 해야 될 걸 못하고 있냐 잘하고 있냐에 따라서 저희가 이제 이건 치료해야 되고 이건 지켜보시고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어, 청소년 우울증의 치료도 성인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약물치료, 정신치료, 인지행동치료 등이 전부 가능하고요. 다만 이제 부모님과의 관계나 가정환경에서의 문제가 원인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부모 교육, 부모 상담, 또 이에 따른 환경 개선 등이 중요 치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청소년 같은 경우는 연령이 같다고 해도 개인적인 어떤 성숙 정도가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 각각에 맞게 면담이 필요합니다.